이제는 그 누구도 답정이라고 장담할 수 없는 혼전의 구도 상황이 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혼전은 아니죠. 대세론은 맞아요.
민주당이 이제 당권 경쟁에 들어갔습니다. 어, 가장 유력한 주자는 역시 뭐 이낙연 지금 전 총리라고 할 수 있겠고, 또 김부겸이라든가 또 우원식, 그다음에 홍영표 의원들이 지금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김부겸 의원이 당권과 대권은 뭐 엄격하게 분리를 해야 된다 이러면서 그냥 강하게 도전을 하고 있는데, 자, 이낙연 대세론이 약간 흔들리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관측도 있습니다.
일단 뭐 김부겸 전 의원이 당권에 올인하겠다는 선언을 하면서 그야말로 이제 민주당 전당대회는 답정너, 답정이, 답은 정해져 있었다. 이낙연으로. 답정너가 아니라 답정이었는데 이제는 그 누구도 답정이라고 장담할 수 없는 혼전의 구도 상황이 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혼전의 구도 상황 맞나요?
저는 혼전은 아니죠. 지금도 이낙연 의원 전 총리의 대세론은 맞아요. 다만 그 대세론을 깨기 위한 세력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이 정도겠죠.
이 정부는 문재인 정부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가장 핵심 지칭은 이른바 친문, 핵심 문파로 일컬어지는 이분들이에요. 이낙연 전 총리를 그 이분들은 적자로 인정을 하지 않고 있어요, 지금. 그것이 이제 서서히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그 틈새를 김부겸 전 의원이 정세균 전 총리의 배경을 업고 승부수를 던진 겁니다. 그래서 이 판 자체가 이낙연 전 총리가 무난히 당대표가 될 수 있다라고 장담할 수 없는 상황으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김부겸 의원이 당대권 분리를 선언하면서 세게 치고 나오니까 혹시 이낙연 의원이 중도 드랍 포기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 있었는데 어제도 그 이제 참모들이 기자들에게 그런 얘기를 했다 그래요. 우리는 제갈 길을 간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이 시간 현재까지는 이낙연 전 총리, 이낙연 의원이 당대표 선거 출마는 기정사실로 받아들이는 분위기인데 상황이 미묘하게 돌아갈 조짐을 보이고 있다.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낙연 전 총리가 당대표 출마에 좀 신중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반면교사로 종로 선거에서 보여줬어요. 황교안 미래통합당 당대표 이낙연 전 총리와 붙어서 참패했습니다. 지금 어디 계세요? 잘 모르겠습니다. 집에 계실 거예요. 이낙연 전 총리가 이번 전당대회에서 나와서 만약이라도 지면 대권 주자, 주자로서의 지위는 완전히 상실하게 됩니다.
이낙연 총리가 당권을 잡지 않으면 세력화를 할 수가 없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네. 그런 세력화를 위해서라도 어떻게든 자기는 승부수를 걸어, 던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아닌가, 저는 그렇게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뭐 본인이 떨어져 버리면 뭐 대권 못 놓치는 건 뭐 당연한 건데, 대권을 잡기 위해서는 당권이 꼭 필요한 거 아닌가, 이 양반한테는.
아니 이낙연 그 어제 한 정치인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이낙연 의원이 지금까지 꼭 길은 아니지만 그래도 손쉬운 길을 걸으면서 정치를 했다. 왜냐하면 이천 년에 김대중 전 대통령에 의해서 이제 공천을 받고 영광 함평 지역에 나가서 전남도지사까지 쭉 이제 하시면서 그리고 이제 총리까지 이제 문재인 대통령에서 발탁이 돼서 아주 최장수 총리를 마치고 지금 이렇게 지지도가 높지 않습니까? 그 과정 속에서 진짜 정치적인 모험을 건 건 종로 선거였는데 사실 종로 선거도 좀 수월한 선거를 치러서 승리했다라고 이렇게 해석해서 돼서 한 번은 진짜 모든 것을 거는 모험이 필요하다라는 게 지금 이낙연 총리를 아끼거나 이낙연 총리의 대망론을 기대한 사람들의 사실 의견입니다.
김부겸 전 의원이 그 당권에 올인하겠다는 것의 의미는 뭐가 무슨 어디에 있느냐면 이번 전당대회가 이낙연 대 반 이낙연 구도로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결국 친문 핵심들이 과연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여러분도 좀 지켜보시라는 겁니다. 이낙연을 구도로 놓고 아마 김부겸, 홍영표, 우원식, 그 밑에 뭐 정세균 총리는 물론 현직 총리시니까 직접 개입은 안 하시겠지만 이분들이 과연 어떤 친문 중심으로 반 이낙연 구도를 만들 것인지 이걸 지켜보실 필요가 있답니다. 이렇게 된다면 이낙연 대표는 당대표에 당선이 되더라도 대권으로 가는 길이 편하지는 않을 것이다. 자라고 저는 봅니다.
우리 김교환 그 기자 분석이 저는 상당 부분 타당하다고 봐요. 지금 이낙연 대 반 이낙연 전선에 어떤 분까지 개입할 수 있냐면 박원순 서울시장과 이재명 경기도지사까지 가세할 공산이 크거든요.
그렇죠. 크, 크죠.
그런데 그걸 다 돌파를 하고 나면 이제 고지가 일정 부분 보이겠죠. 이낙연 그 전 총리에게는. 그런데 여기서 도전을 하지 않으면 자칫하면은 사그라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낙연 전 총리는 절체절명의 선택의 순간이 왔는데 주변은 모두 출마를 한다. 그런데 일부 아끼는 사람들은 꼭 출마가 답이야 이렇게 얘기한 사람도 있는데 방금 전에 홍준표 의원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전화통화하면서 물어봤어요. 어떻게 생각하냐니까 당권 도전을 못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왜냐하면 그러면서 이래요. 김부겸 정세균 연합군과 이낙연 의원이 싸워야 되는데 사실 싸우기가 쉽지 않다. 그리고 친문이 선택이 결국은 이낙연을 버릴 수도 있지 않냐 이, 이런 분석까지 하더라고요.
홍준표 의원이 여의도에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남의 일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잘 맞춘다. 자기 일은 잘 못 맞춘다. 이런 얘기가 있으시거든요.
자기 일도 맞췄잖아요.
본, 본, 본인이, 본인, 본인은
대, 국회의원 출마해서 당선됐잖아요. 왜?
아니, 홍준표 대표 얘기하는
현장인데 낙동강 오리알이잖아.
아, 그러니까 홍준표 대표가 그때 모두 안 된다고 그럴 때 대구
거예요. 예. 아, 자기 선거에서 자기가 안 된다는 분이 어디 있어. 그거 말고.
아니 어쨌든 근데 뭐 홍준표 의원이 아 이게 정치 경험이나 이런 거로 봐서는 그리고 그 정도 분석력이 없이 어떻게 당대표까지 하겠어요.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이제 덧붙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자기가 볼 때는 김부겸은 아주 excellent한 선택을 했다.
네.
그런데 또 한 분이 계시다. 정세균 총리도 아주 주시를 해야 될 거다.
그렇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민주당의 지금 전당대회가 단순히 이낙연 전 총리가 당대표를 되냐 안 되냐 문제가 가장 중요하냐면 그 이면에 흐르는 정치적인 함의와 앞으로 전국과 앞으로 대권주자 이 구도 속에서 상당한 많은 것을 내포하고 있는,
그렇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이게 아직 몇 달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어, 어떤 변수가 생길지 아무도 사실 모르는데 이 정세균 총리까지 발을 담궈서 이게 당권 경쟁, 대권 경쟁에 뛰어들 경우 특히 이제 당권이야 뭐 지금 뭐 나올 상황은 아니지만 어쨌든 대권 경쟁에 발을 담글 경우에 이건 굉장히 혼탁한 싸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정세균 총리는 절대 발을 담그지 않지만 정세균 총리를 따르는 세력들이 여전히 전국에 특히 호남에 전북 이쪽에 상당하거든요. 그리고 당내에 친문이라고 하는 그 의원들이나 이제 탈락자들 중에서도 상당수가 정세균계 소속인 사람들이 많거든요. 이제
맞습니다. 이낙연 전 총리가 호남의 대의원들을 모두 장악하고 있다. 호남의 민심을 모두 장악하고 있다는 것은 착각입니다. 정세균 총리에게도 가 있고요. 더욱 중요한 것은 이천이 년 대선 때처럼 호남은 호남민을 꼭 밀어준다고 볼 수 없습니다. 이기는 후보를 밀어줍니다. 항상 그런 선택을 한다는 게 호남의 민심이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지금 오늘 보면 정세균 그 총리가 총리실의 장관급 비상근직인 청년정책조정위원회라는 게 만들었는데 그 자리 부위원장에 김해영 전 의원을 이제 영입을 하는 걸로 이렇게 결론이 나고 있고, 청년 대표로 모든 이런 것들 보면 정세균 그 총리도 알게 모르게 움직이고 있는 게 아니야 이런 이제 판단을 들 수 있는데
이제 뭐 부산 쪽도 의미 저거 하겠죠. 음, 음.
아마 두 달 전에 저희가 유튜브를 찍을 때 이런 얘기를 했을 거예요. 제가 이낙연 전 총리의 가시밭길은 지금부터 시작이다. 지금부터 본인이 생각했던 것보다, 지금까지 정치해왔던 것보다 그 어느 때보다 힘든 정치인으로서의 길이 시작될 겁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홍준표 이제 의원이 김부겸 의원, 전 의원이 당권 도전을 선언하면서 당대표가 되겠다 하는 것은 민주당의 다음 집권을 위한 포석이라도 볼 수 있다. 왜냐하면 호남 대통령을 만들 수 있는 기반을 김부겸이 다지려고 하는 거 아니냐, 또 이렇게까지 해석을 하더라고요.
홍준표 의원은 어떻게 한대요? 그래서 뭐 내가 볼 때는 <laughs> 김종인 그 지금 비대위원장하고 있는데 들어갈 가능성이 내가 볼 때 낮은 거 아니야?
홍준표 의원은 엄밀히 따지면 홍준표 의원은 내 코가 석자예요. 왜냐하면 지금 미래통합당 입당도 못하잖아요.
그 입당도 못하고서 그, 예.
네, 맞습니다. 홍준표 의원이 가장 아까 저 전화 통화할 때 저, 잠깐 바꿔주면 저도 한 말씀 드리려고 그러는데 다른 거 생각하지 마시고 빨리 당으로 돌아가는 거, 어떻게든 다시 복당하는 거에 올인을 하라. 그 말씀을 해주고 싶었어요, 사실은.
그 누가 받아주나 근데 <laughs> 지금.
그래도 자, 당면 과제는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 어떻게든지 들어가고 나서 그 다음부터 싸우셔야지 밖에서 아무리 아웃펀치 날려봐야 펀치 미치지도 않습니다.
그 뭐
일단 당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어쨌든 오늘 재미있는 얘기 풀어봤습니다. 아, 당권 경쟁 이제 뭐 불과 이제 한 두세 달 정도밖에 남지 않았는데 어떻게 될지 관심은 모아집니다. 여러분들도 지켜봐 주시고, 어, 이게 어떻게 흘러갈지 또 저희는 아무런 예측할 수 없지만 그래도 저희가 아는 데까지는 그리고 이, 이곳저곳 취재해서 재미있는 얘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노컷까톡 오늘 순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그런데 그 민주당원 여러분들 전당대회 때 그 투표하시기 전에 이낙연 찍을지 김부겸 찍기 전에 노컷까톡 구독부터 찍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